우리에게 승리뿐이다. 우리에게 승리뿐이다.
반대로
우리에게 승리뿐이다.
우리 N석 예약했잖아. 근데 N석은 너도 알다시피 N석은 응원을 빡시게 해야 되는 자리야. 근데 엄마가 응원가를 잘 알아 몰라? 거의 못 따라하지 않아 엄마?
그래도 괜찮아. 내 옆자리도 애기랑 왔는데 어떤 사람 말 안 하고 그냥 앉아있어.
근데 이제 엄마 생각에는 이렇게 응원을 하는 사람이 N석을 가득 지켜줘야지 그 소리가 퍼져 나가서 옆에도 하고 막 하는데 우리가 거기 앉았으면 약간 민폐일 것 같은 거야. 그래서 엄마가 생각을 했어. 공부를 하는 거야. 응원가
아빠도 잘 모르거든. 요즘 나온 응원가
오늘부터 하나씩 공부를 같이 할 건데.
갑자기?
두 번 들어 그냥.
두 번 듣고 가서 안 보고 와요.
안 보고 혼자 혼자 불러보는 거야.
가자 블루웨이
승리는 모두의 힘으로 12병과
푸른 반데라를 들고 오늘도 수원을 보러 가.
망했다 망했어.
주말에 거리 걸어.
가자. 자, 연습할 시간.
속으로 생각해. 엄마가 힌트로 듣는다고.
바카라 12병을 들고 바카라 12병 뭐 바카라.
바카디. 바카다? 바카디야?
아니야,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 엄마가 다 힌트 듣는다고.
잠깐만 잠깐만 한 번만 볼게요.
바카디인가?
바카디.
바카디 12병을 들고 그 다음 가사 아예 몰라.
바카디 12병과 푸른 반데라를 들고.
다
아, 푸른 반데라.
반데라가 뭔지 알아?
반데라가 반데라지.
아니야, 이걸 경기장에 보면 코어석에 이 뭐 천 같은 게 이렇게 빨간색 파란색 뭐 있잖아.
가자 블루웨이.
그걸 반데라고 해.
만의 거리를 걸어 너의 곁으로 승리의 꿈을 향해 나는 나가자 가자.
<laughs>
그거 내 거야, 그거 내 거야, 그거.
아니, 여기까지 불러.
알겠어.
나는 찾아서 바카디 12병과 푸른 반데라를 들고 함께 나가자.
엄마 여기.
<laughs> 야, 음정도 달라. 자, 이제 자, 나 준비하자.
가자 가자 블루웨이 오늘도 우리의 힘으로
오.
바카디 12병과 푸른
따다다다.
야, 너 그러면 응원가 봐봐. 지금 N석이야, 아영아.
주변과 푸른 푸른.
에, 지금 N석이야.
나 이거 알아. 나 이거 알아.
아, 어려워, 엄마 이거.
이거 어려워.
박자가 어려워.
나 이거 알아.
나의 마음의 환희를
또 한 번 더.
한 번 더.
하얗게 눈이 내리던 그날처럼.
그날처럼.
나의 마음의 환희를 또 한 번 더.
한 번 더.
저 하늘의 끝으로 날 데려가. 라반다와 저 바다를 넘어 여행을 떠나자. 아, 너머네. 저 바다를 이게 어려.
아, 근데 이거 어렵네.
나의 마음의 환희를 또 한 번 더.
한 번 더.
하얗게 눈이 내리던 그날처럼.
그날처럼.
나의 소원, 아니 나의 마음의 소원을 또 한 번 더.
한 번 더.
저 바다의 끝으로 날
데려가. 라벤다와 라반다.
어?
<laughs>
라반다와 저 바다를 넘어 여행을 떠나자.
와.
나의 마음의 하나의 멀어 그날처럼 나의 마음에 나는 마음 나를 데려가.
끝에만 좀
라반다와 나나나나 떠나자.
그치, 엄마 끝에만.
근데 이렇게 하면 응원할 때 아무 문제가 없어. 오빠.
근데 있잖아 아빠, 나 어디가 틀렸어?
이게 박자가 너무 빨라. 쪼개 박자를 봐.
아빠가 해볼까?
시작.
나의 마음의 환희를 또 한 번 더.
한 번 더.
하얗게 눈이 내리던 그날처럼.
그날처럼.
저 나나나나나나나 저 하늘의 끝으로 날 데려가.
한 번 더.
라반다와 저 바다의 끝으로 날 데려가.
너네 이따위도 하면 N석에서 응원은 어떡해?
이따위로 응원하려면
이따위로 축구하려면
이따위
이따위로 축구할 거면 나 그거 사람들이 오늘 응원해서 불렀어.
남의 몰라?
너는 진짜 끝에만 잘 맞춰.
따위로 축구할
뭐 나나나나나나나나 번 더. 그치?
항상 이렇게 응원하니까.
아, 이건 너무 쉽지. 아, 이건 너무 쉽지. 오래오래.
아, 이거 알아. 알아. 오래오래
수원 블루의 오래오래 오래오라 오래오래 오래오라.
푸른 언덕에 청백적의 길을 높여라. 노원을 높이 높이 외쳐라. 만세 수원 만세. 제도의 푸른 언덕에 청백적의 길을 높여라.
아니, 하늘이라고.
높이 높이 외쳐라. 만세.
아, 왜 언덕이 왜 나오는 거야?
오빠 원래
아니, 차라리 하늘하고 비슷하면 아빠가 말을
원래 푸른이라는 언덕이 맞아. 바라는 꿈이 그리운 푸른 언덕에.
푸른 하늘이야, 푸른. 아니, 둘 다 똑같은 말이야. 우리가 원하는 건 승리, 천안의 승리, 아, 숨통을
야, 천안의 승리. 아니! 야, 너무.
아니, 근데 맞는 말이야. 승리를 쪼이는 거잖아. 승리와 가까운.
아,
천안이랑 승리가 붙으면 안 되잖아.
아니, 나 혀가 다 꼬였어. 미안해.
알았어.
다시 시작. 우리가 원하는 건 승리, 천안의 숨통을 조여라.
쪼여 쪼여.
영원한 승리의 푸른 날개 수원의 하늘을 덮는다. 승리를 노래하자. 수원. 오.
어, 맞아. 우리 거의 천안의 중심에서 지금 수원의 승리를 외치네. 우만의 거리 위에 너와 나의 집에서
우리들의 드라마를 계속 이어나가자. 마다 가득한 곳에 90분의 이야기.
엄마, 나 이거 해볼까? 나 해볼래. TV 채널마다 가득한 저 먼 곳에 90분의 이야기는 전혀 와닿지 않아.
엄마 해봐.
엄마 해봐야겠다. 기다려봐. 엄마.
<laughs> 다시 시작.
첫 소절만 알려줘.
TV 채널.
TV 채널.
TV 채널마다.
또 TV 채널마다 저 들리던.
이게 국내 축구를 등한시하고 유럽 축구를
아, 나도 알아. 그래서
아빠 내가 그때 그 단어 자 조용히 해봐.
보는 그런 저 멀리 있는
아빠 내가 엄마 봐봐. 내가 한번 그 단어의 뜻을 힌트를 줘볼게. 그 뜻.
그래.
빈 곳이 없다.
그렇지, 맞아.
채우던.
채널마다 유럽 축구만 보여주는 거야. 국내 리그를 보여주는 데가 없어.
가득 찬.
오! 그 세 글자로 가득까진 맞아.
가득한?
오.
맞아. 다시 시작.
TV 채널마다 가득한 저 먼 곳에 90분의 이야기는 전혀 와닿지 않아.
다시.
거기가 우만동.
우만의 거리 위에 모두 모여서 우리들의
아니, 집이라니까.
나쁘지 않네.
이야기를 모두 쓰여나가자.
쓰여나가자.
아, 내 맘대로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작곡가 내가. 아, 우만의 거리 위에 너와 나의 집에서 우리들의 드라마를 함께 지켜나가자. 드라마인데.
아니.
드라마를까진 맞자. 엄마는 응원가랑 안 맞는 것 같아.
지켜나가자도 아니야.
뭔가 연속성 있게 꾸준히
함께.
연속으로. 연속성.
이어나가자.
이어나가자.
이어나가자는 마라.
우리 드라마를 함께 모두.
아니, 함께가 틀렸어.
왜 모두 함께 해야지? 그럼 따로 왜 가깝게? 각각의 집에서?
아니, 아니, 봐봐.
우만의 거리에 모였잖아.
아니, 아니, 엄마 화내지 말고 봐봐.
아니 집에서 각각 볼 거면 유럽 리그지.
흐트러지지 않고 쭉 나가야 되는 게 뭐냐? Always.
항상 항상 이어나가자.
아니, 그 항상이 다른
Continue, continue.
계속 이어나가자.
그래, 그래.
자, 이제 해볼게.
자, 해봐, 해봐. 이거 엄마 또 틀릴 거야.
Always랑 계속 비슷하지 않아?
엄마 또 틀릴 거야.
근데 이거 응원가 못 부르면 팬 할 수 없는 거야?
난 되게 재능이 있나 봐.
아, 목소리만 크면 돼.
그치? 자, 이렇게 하면 힘들다. 나나나나나 저 먼 곳에 이렇게 하면 되잖아. 근데 우리 나중엔 다 공부하면 다 알겠지 이렇게?
어?
Vamos 수원 챔피언.
뭐야?
왜 이렇게 길어?
너무 많아.
왜 뭐야? 아, 이걸 사람들이 은근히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더라고. 타팀 팬들도.
있어
트리콜로
트리콜로 트리콜로
싸워 나가 꿈을 향하가
자유로운 이 푸른 심장을 우리의 꿈에서.
이어나가
야, 이거 어렵다. 이거 무조건 외워야겠네. 속에 이 길을 기다리는 우리들의 저 꿈에 너와 나의 노래를 가득 담아
박자를 못 맞추겠어요. 박치예요. 우리의 사랑들과 우리의 노래들과 우리의 눈물들과 후!
경기 시작 5시간쯤 와야 주변에서
아니, 5시간 전인데 푸드트럭이 벌써 와 있네? 우리 같은 사람이 많을 여기 경기 시간 잘못 알고 오신 거 아니야?
4시 반
<laughs> 4시 반 경기인 줄 알고 오신 거 아닐까?
우리가 그때 2시 경기인 줄 알고.
그치. 387번.
아니, 다시.
자, 승리를 위해 짠. 언제나 우리 너와 함께. 수원 언제나 우리 너와 함께해. 승리의 푸른 날개 수원의 하늘에
이게 그거야. 무조건 이겨야 된다는 응원가 성공인 거야.
이겨라.
우린 너와 함께 수원 언제나 우린 너와 함께 수원 언제나 우린 너와 함께. 수원의 지지자만 수원의 사랑만 이 노래를 부를 수 있지.
영준대가 주장이야.
우린 너와 함께해.
아, 박승수 쩔었어, 쩔었어. 다리 사이로 뺀 거 같아. 승수! 승수야! 승수야!
우리의 자랑
수원 우리의 카페오 언제나 우리가 너를 위해 노래해.
춤춘다.
지금 이곳에 오늘도 우리 살아 숨쉰다.
숨쉰다.
수원의 내 사랑으로
사랑으로 사랑으로
너와 나의 집에서 우리들의 드라마를 계속 이어나가자. 비비 채널마다 가득한 저 먼 곳에
그들의 이야기는 전혀 와닿지 않아.
싫어서 가자 가자 블루웨.
소리 높이 높이 외쳐라 만세 수원 만세 제도의.